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 일 화요일 사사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으로 묵상을 시작합니다. 제목은 전쟁을 준비하는 이스라엘입니다. 일 절부터 묵상하겠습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백 명에 열 명, 천 명에 백 명, 만 명에 천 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 그 성읍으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이만 육천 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칠백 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사십만 명이니 다 전사라.
묵상을 돕는 질문 첫 번째입니다. 첩을 둔 레위인이 공동체에 자신의 원한을 토로함은 장작에 불기름을 끼얹듯 이스라엘 온 지파를 분노와 전쟁의 도가니로 몰아갑니다. 이스라엘이 모여 전쟁을 준비하는 모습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 집결했던 것과 닮았으나 전쟁의 대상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정복하라는 명령을 잊은 이스라엘은 타락한 동족과 전쟁을 준비하네요. 첩을 둔 레위인이나 패악한 짓을 한 불량배들을 보호하려는 베냐민 지파나 다들 좀 이상합니다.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의 모습은 없고 오로지 분노와 집단주의만 남았습니다. 묵상 두 번째, 레위인은 부끄러움과 회개 없이 분노를 조장하는 증언을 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었을지 짐작이 가는 대목인데요. 자신의 안전을 위해 첩을 내주고 그녀의 죽음에도 슬퍼함이 없던 레위인은 자신의 억울함을 해결하고자 전 이스라엘을 전쟁으로 몰아갑니다. 베냐민은 불량배들의 행위를 문제로 인식하기보다 지파의 자존심에 집중하고 모두 정작 레위인의 첩을 위한 어떤 애통함도 없습니다. 오직 자신들의 정의만 외칠 뿐입니다. 나는 어느 편에 서 있는지 묵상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며 성령 하나님 안에서 모두 건강하시길 기도합니다.